2030이 가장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 바로 무주택자 청약 방법. 오늘 영상에서는 무주택자가 꼭 알아야 할 청약 조건부터 당첨 확률 높이는 실전 전략까지 정리해드립니다. 1. 무주택 기준 정확히 알아보기. 무주택자란 본인을 포함한 세대원 전부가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상태. 중요 포인트. 오피스텔 주거용은 원칙적으로 주택 간주 아님. 분양권 입주권은 주택 소유로 간주되는 경우 많음. 부모 집에 동거하도 세대 분리, 만 30세 이상 결혼 시 무주택 가능. 자주 묻는 질문. 원룸 전월세 사는데 무주택 맞나요? 맞습니다. 2. 청약 기본 자격 3가지. 무주택자라도 아래 3가지 중 하나라도 빠지면 청약 불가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납입 횟수 충족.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 필수. 지역 평형별 예치금 기준 충족. 납입 횟수. 민영 예치금만 중요. 공공분양 납입 횟수도 중요. 팁 2030이라면 매달 10만원씩 자동 이체 추천. 거주지역 기준 충족. 보통 해당 지역 1년 이상 거주자 우선. 지자체마다 1년에서 2년 차이 존재. 팁 청약 예정지역은 미리 전입신고해야 우선순위 확보. 무주택 세대 구성원 요건. 본인만 무주택이면 안되고 부모, 배우자, 자녀 포함 세대 전체 무주택 필요. 단, 만 30세 이상이거나 결혼으로 세대 분리를 하면 무주택으로 인정 가능. 3. 당해지역 1순위, 2순위가 뭐지? 당해지역 해당 주택이 공급되는 시군구 거주자. 1순위 요건. 청약통장 가입기간 충족. 지역 예치금 기준 충족. 무주택 세대주. 2순위 예치금 부족, 기간 부족 등. 결론 2030이 청약 당첨되려면 무조건 1순위 확보가 핵심. 4. 가점제 핵심 2030 현실적으로 가능한 점수. 가점은 최대 84점이지만 2030에게 중요한 건 현실 점수. 가점 항목. 무주택 기간 최대 32점. 부양가족수 최대 35점. 청약통장 가입기간 최대 17점. 2030 평균 가능 점수. 무주택 기간 5점에서 10점. 부양가족 대부분 5점 이하. 청약통장 기간 3점에서 10점. 총합 20에서 30점대가 일반적. 그래서 2030은 가점 싸움이 아닌 특별공급 추첨제 활용이 훨씬 유리합니다. 5. 2030이 당첨되기 가장 쉬운 방법 5가지. 추첨제 비중 높은 단지 공략. 전체 물량 중 일부는 완전 랜덤 추첨. 서울과 수도권에서도 추첨제가 40% 배정되는 단지 존재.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 공급 활용. 2030에게 가장 유리한 제도. 맞벌이는 소득 기준. 생애 최초는 소득 180%까지 가능한 경우도 있음. 비규제 지역 청약. LTV 청약 요건 완화. 청약 통장 가입 후 6개월이면 1순위 가능 지역도 있음. 소형 평형 기타 지역 경쟁 낮은 곳 집중.
20평에서 30평 경쟁률 매우 높음. 반대로 소형 기타 지역은 가끔 청약 미달도 발생. 분양가 상한제 사전청약 적극 활용. 분양가 저렴 경쟁 치열하지만 사전청약은 납입 기준, 가점 기준 완화된 경우 많음. 오늘은 2030이 가장 많이 검색하는 무주택자 청약 방법을 총 정리했습니다. 가점이 낮아도 당첨될 수 있는 방법은 항상 존재합니다. 청약은 정보 싸움입니다. 앞으로도 킴스 인사이트가 실전 부동산 정보를 가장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정보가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